자, 모니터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황산구리하고 아연의 반응. 얘네들의 특징들이, 화학의 특징들이 뭐냐면 화학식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지금 좀 전에 어떤 테스트 본 거 벗어난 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교지에는 이렇게 화학식 몇 가지들이 나오는데 얘네들은 그냥 계속 똑같이 나와. 나중에 맨날 걔네들만 나오나 라고 할 정도로 걔네들만 나온다라는 거. 푸른색의 황산구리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요 푸른색이라는 말 이후로 아, 구리 이온인 거지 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연판을 넣었더니 구리가 석출됐어. 붉은색이야. 구리는 붉은색. 그 말의 뜻은 구리의 양이온이 중성이 되었으니까 전자를 얻은 거죠. 그거를 귀찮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구리 양이온인 아이가 구리로서 전자를 얻었어. 전자를 얻었으니까 환원 반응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아연이 잃었으면 누군가 얻어야 되니까 얻었으면 잃어야 되니까 구리가 전자를 잃었다. 그래서 아연은 전자를 잃고 아연 이온이 되어지는 것이고 구리 이온인 아이가 얻어서 석출, 구리로서 석출되어지는 거. 화학식으로 이렇게 또 옆으로 써준다는 것까지도. 그래서 여기서 푸른색이 옅어진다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살짝 써주자. 푸른색이니까 뭐여야 돼? 구리 양이온이 옅어지죠. 그러니까 그 개수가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감소해? 아우, 사탕 먹었더니 자꾸 침이 고여. 구리로서 석출되니까. 되어졌고, 밑에 거 묽은 황산과 아연. 이것도 묽은 황산과 아연을 볼게요. 묽은 황산 H2SO4에다가 그 다음에 아연이라고 되어 있나요? 또 아연이네. 이라고 되어져 있는 걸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얘도 항상 나오지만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얘가 반드시 어떻게 두 개의 H 플러스에 SO4, 얘는 1 플러스인데 왜는 얘는 2 마이너스예요? 1 플러스인 아이가 두 개가 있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이 전체 값은 2 플러스가 된 거고 얘는 2 마이너스 혼자서. 그러니까 요런 애가 두 개가 있어요. 요런 애가 한 개 있어야 하는 뜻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아연은 어떻게 돼? 2 플러스에다가 두 개의 전자를 버리게 되어지면 이 잃어버린 요 전자가 요로 숑 가죠. 그래서 얘가 만나서 H2라고 하는 기체, 가스가 되어지는 거. 그러므로 얘는 이쪽 라인에서는 어떻게 됐다? 전자를 잃었으니까 전자를 잃었지요. 잃었으니까 산화 반응을 하였어요가 되는 거고, 여기선 전자를 얻었죠. 전자를 얻었으므로 환원 반응을 하였어요. 그리고 그렇게 된 다음 남는 거 요거 남아있죠? 요거 남아있죠? 요거 남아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오른쪽에다가 생성물로는 ZnSO4가 되어지고 2H2가 돼서 기체가 됐어요. 기체가 되었어요. 라고 화학식에 써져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꾸 자꾸 당장 외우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나올 때마다 항상 좀 주의 깊게 봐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슝 되어졌다 라는 거. 좀 이따 필기 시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나트륨과 염소의 반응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얘네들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주기율표라는 걸 배우셔야 되고, 주기율에서는 나트륨이 있고 알칼리가 있고 할로젠이 있고 금속이 있고 비금속이 있고 전자를 잃는 애가 있고 전자를 얻는 애가 있고 이런 규칙성을 표로 만든 거가 있거든. 그걸 이제 주기율표라고 얘기를 해요. 그건 날 잡아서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아예 거기만 잘 돼도 여기가 더 부드러워지는데 일단 그냥 가볍게 보여드리도록 할게. 내가 이제 요거 식이고, 그 다음에 나트륨하고 염소. 나트륨이 있고요, 염소가 있어요. 근데 염소는 항상 Cl2로 존재합니다. 그런데 일단 먼저 이 나트륨이라고 하는, 누가 자꾸 볼펜 딸깍딸깍 할까? 하지 말아주세요. 나트륨이 있어요. 근데 얘 성질은 꼭 희한하게 전자를 한 개를 잃어버리는 얘의 고유한 성질이에요. 근데 이 염소는 희한하게도 전자 한 개를 얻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Na 플러스의 전자 하나를 버려요. 얘는 염소가 전자 하나를 얻어서 염화 이온이 되어져요. 근데 여기서 둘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애가 둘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항상 짝을 맞춰야겠죠. 2가 돼서 2가 돼. 그럼 전자 두 개네. 그럼 여기도 2가 있어야겠죠? 그럼 여기도 2가 있어야겠죠? 여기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잃어버린 요 전자가 1로 갔으니까는 잃었네. 산화 반응을 하였네요. 얘는 얻었네요. 환원 반응을 하였네요. 라고 해서 화학식은 여기서 요거 두 개의 Na 플러스 Cl2가 되면 요거 이제 남는 게 뭐야? 요거 남아있고 요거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두 개의 NaCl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미리 얘기하는데 당장 모르셔도 돼요. 나중에 문제 풀 때 개념 보고 푸셔도 뭐라고 안 해. 괜찮아. 점수 안 나와도 되고 다 괜찮으니까 포기만 하지 마. 못 해먹겠어. 그러면 못 해먹겠다고 나한테 얘기를 해. 그럼 내가 옆에서 써줄 테니까, 해석해 줄 테니까. 익숙해야 외워지지. 낯선데 어떻게 이해가 잘 돼. 잘 모르는 거고 처음 본 걸 수도 있는데 알겠어 이럴 수는 없어요. 경험을 쌓는 거다라고 생각해야지 알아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밑줄을 그어볼까요? 전자를 잃은 나트륨 양 이온, 염소를 전자를 얻어 염화 이온. 그러니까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둘이 만났으니까 염화 나트륨으로 결합을, 어떤 결합? 정전기적 인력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거. 그 다음에 내려와서 산소가 이동하는 산화환원 반응에서의 전자의 이동. 말이 어려워. 그런 거 하지 마. 산화마그네슘의 생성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산화마그네슘의 생성인데 얘는 지금 어떤 거냐면 마그네슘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산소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마그네슘은 아까쯤에 나트륨은 한 개의 전자를 잃어버리는 성질을 갖고 있지만 이 마그네슘은 희한하게도 전자를 두 개 얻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산소는 전자 두 개를 아픈 애야. 잃어버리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선 전자를 얻는, 두 개를 얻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어지냐면 Mg가 어떻게 돼? 바꿀게. 그냥 색깔펜을 맞춰야 되니까 여기서 맞출게요. 여기서 Mg 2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를 내보냅니다. 얘가 이렇게 바뀐 거야. 요 중성이었던 애가 잃어서 양이온이 된 거지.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서는 산소는 두 개의 전자를 얻어서 O2 마이너스가 됩니다. 아까쯤에 여기서 산화구리 할 때 한번 요걸 보여드렸던 거야. 계속 보여줄 테니까 당장 하지 말고 다음 주도 할 거고 계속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나의 아밀레이스들. 침을 아밀레이스라고 하는 건 알고 있지? 응. 과학적인 개그 얼마나 있어 보이지 않니? 쪼개지 말고 확 첫날부터 너 확 그냥 물어버린다.
그래서 여기 얘가 잃어버린 이 아이가 산소 쪽에 갖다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잃었으니까 산화 반응. 이제 자꾸자꾸 해봤으니까 조금 더 편하게 얻었으니까 환원 반응 하고 남는 애가 남은 게 누구야? 얘가 나왔는데요. 얘가 가져갔잖아. 남는 건 요거 남고 요거만 남았네. E 플러스에 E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얘네들이 반응하면 중간 과정을 다 떼고 끝만 보면 MgO라고 하는 산소랑 화합한 마그네슘, 산화 마그네슘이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얘는 하나지만 얘가 산화 반응했고 얘는 환원 반응해서 하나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밑줄, 마그네슘은 전자를 잃고 마그네슘 양이온이 산화가 되고 산소는 마그네슘부터 전자를 얻어 환원이 되어진다. 밑줄만 가볍게 좀 이따 요거 필기 시간 차분하게 한 번씩 써보기만 하면 돼요. 양이 되게 많구나. 죽어버려야지. 그 다음에 광합성, 화석연료의 연소라고 되어 있네. 자, 먼저 광합성을 보십시다. 광합성. 항상 이 광합성이 나오면 항상 누구도 같이 나오냐면 세포호흡도 나와요. 빠지지 않는다, 같이 세트로 다닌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 뭐냐면 광합성은 뭐 어디 엽록체에서 산소 뭐 이런 말 하는데 써드릴게. 원래 공식 화학식은 6개의 이산화탄소 더하기 12개의 물, 이 아이가 엽록체에 가서 여러 가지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서 C6, H12, O6 더하기 6개의 산소, 모니터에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아주 잘 보여요. 6개의 산소 더하기 6개의 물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어떤 식에서는 얘가 12이고 얘가 6인데 어찌됐건 반응할 때 필요한 건 12개인데 그로 인해 생겨난 게 6개야. 얘가 바보 멍충이가 아니기 때문에 만들어진 걸 얘가 재사용해요. 그럼 6개가 부족하지? 6개만 외부에서 땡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를 지우고 지우고 이쪽에다가 6개의 H2O라고 쓰는 거지. 만약에 이렇게 써져 있으면 화학 접근법인 거고 12개 쓰고 6개 썼으면 생명과학에서는 그렇게 쓰고, 지금 여기는 화학 파트니까 이렇게만 쓸게요.
근데 여기다가 잘 봐. 한 번만. 요 반응물에다가 요 색깔을 박스를 쳐볼게요. 그 다음에 생성물 쪽에다가는 요렇게 박스를 쳐볼게요. 라고 했을 때 세포호흡, 너희들 숨 쉬는 걸 얘기해. 이거 할 땐 반드시 C6H12O6 더하기 6개의 O2. 너 은서지? 그래서 은서가 왜 안 보여지는데 너 은서였구나. 미안해 은서야. 너 얼굴에 뭐 색칠했지? 화장했니? 아, 그래서 몰라봤구나. 아, 미안합니다. 괜찮아. 뭐 내가 널 기억한다고 뭐 네가 기분 좋아질 것도 아니고. 자, 학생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아, 참고로 나 사람 이름하고 얼굴 잘 기억 못해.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이런 적 있어. 지나가는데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그래서 나 모르는 사람이 인사하는데 내가 아는 척할 수는 없잖아. 그랬더니 확 오더니 막 뭐라고 그러는 거야. 왜 자기를 무시하냐고. 그래서 목소리 듣고 알았어. 아, 우리 학원에 광녀가 몇 명 있거든? 영어로 하면 크레이지 걸. <laughs> 한국말로 하면 미친년이 있어. <laughs> 막 이런 애 있어. 왜 그래요? 더 줘요! 막 이러고 막. 숙제 안 해올 수 있지. 그런 거 갖고 뭐라 그런다고. 그리고 자기 이름 안 불렀다고 가끔 이름을 잘못 부를 수도 있잖니. 걔 이름이, 한글 이름이 있는데 걔를 내 캐서린이라고 부르거든. 아, 어떤 영화에 그 미친 여자 주인공 이름이 <laughs> 캐서린이어서 캐서린 캐서린 했어. 근데 걔는 그게 좋았나 봐. 캐서린이라는 느낌이 좋았나 봐. 그래서 캐서린 캐서린 했거든. 이름을 좀 잘못 부를 수도 있지 않니? 성질을 내는 거야. 그래서 같이 승질을 냈잖아. 미안하다고! 그랬지 내가. 자, 내가 이름 잘 기억 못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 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관심 분야는 한 번만 봐도 쇽쇽쇽쇽 잘 들어온다. 내가 가르쳤던 애 중에 아, 되게 아버님 어머님 둘 다 서울대를 나오셨어. 근데 애를 이제 고1인데 와, 아, 그때 내가 컨설팅을 하냐고 국영수가를 다 가르치거든. 그러니까 수업을 해주는 게 아니라 수업한 거를 이제 숙제가 얼마큼 잘 됐는지 시간 관리하고 컨트롤해주고 뭐 생활 관리하는 걸 이제 컨설터라고 하는데 그걸 해. 와, 영어 단어 50개를 외우는데 한 서너 시간이 걸려. 뭐 그럴 수 있어. 기다릴 수 있어. 한 30개 틀려. 아, 근데 오늘 이제 내 차를 이제 픽업해 주거든. 집에 갈 때는 일산 살아가지고 이따가 음악을 틀었어. 음악을 틀었는데 갑자기 얘가 우와 우와 막 이러면서 왜 뭐지? <gasps> 선생님 쌤 그래서 왜? 그랬더니 있지 않아요? 그래서 말의 50% 이상이 영어야. 내 차가 이제 외제차인데 스피커가 좀 좋은 걸로 유명한 차인데 그 스피커가 차 안에 16개가 있어. 여기 여기 저기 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막 이렇게 싸라 뭐라 하니? 서라운 뭔 말인지 알지? 응. 막 이래가지고 뭐 이렇게 비트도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하여튼 아, 씨, 새끼 뭐라는지 못 알아듣겠어. 영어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죠. 지가 필요한 내신 영어는 그렇게 못 외우면서 여기 있는 걸 어떻게 돼? 다음날 자기가 브리핑을 한 거야. 이 차의 성능, 기능, 뭐 하는 방법. 야, 차는 바퀴 4개 있으면 되고 한쪽 페달 누르면 빨리 가고 한쪽 페달 누르면 서고 오른쪽으로 틀면 오른쪽 가고 왼쪽 틀면 왼쪽. 그러면 뭘, 아, 이 차는 그렇게 모는 게 아니래. 그러면서 막 영어로 얘기를 해. 그러니까 단어는 다 영어야. 차가 다 외제차니까. 그리고 학원에 왔어. 자, 시험을 봐야지. 와, 쌍놈 새끼. 어저께 것 재시험 봤는데 또 30 몇 개 틀린 거야. 자기 바빴대. 시키지도 않은 거. 와. 자기 관심 분야가 있으면 한 번만 듣고도 쑥쑥쑥쑥 잘 들어오는 거 맞아. 자기 관심 바뀌면 들어도 들어도 뭔 말인지 몰라. 미안한데 얘들아, 너희가 공부를 못해. 난 과학이 싫어. 라고 말하는 건 너희들이 과학이 싫은 게 아니라 그냥 니네가 과학을 싫어하는 거야. 과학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그리고 관심을 주면 익숙해지는데 관심이 안 가는 거지. 그렇겠지. 틱톡이 보이겠고 인스타가 보이겠지. 과학책이 보이겠냐고. 그냥 틱톡하고 인스타를 다 과학으로 바꿔놔야 돼. 국영수과로. 이쪽 카탈로그는, 아, 카탈로그가 아니라 뭐지? 야, 야, 나 진짜. 야, 너 최종 학력이 국졸이야, 초졸이야. 오, 이 초졸인 게 어디서, 뭐지 그거? 그 본 것만 보면 그 비슷한 거 나오는 거? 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근데 뭐라 그랬니, 내가 아까. 하여튼, 알고리즘 4개만 있어야 돼. 국영수과만. 그럼 둘 중에 하나야. 국영수과를 되게 잘하던지, 인스타를 끊든지. 자, 수업할게요. 너 나 영어 못한다고 자꾸 무시하는 거 그런 거 안 돼. 그래도 난 영어 못해도 외국 가면 다 나 쳐다봐.
굳이 내가 외국 가서 내 돈 가지고 그 나라에 가서 내 돈 쓰면서 내가 굳이 그네 나라 말까지 해야 돼? 내가 이걸 사고 싶어. 그럼 부르면 되잖아. 그거 어려워? 저기요가 어려워? 그래, 영어 쓰자. 헤이 그러면 되잖아. 그리고 쳐다봐. 이거, 나 사고 싶다. 그러면 걔도 지네 나라 말 할 거 아니야. 그럼 지네 말하면 나도 내 나라 말 쓰면 되지. 나 이거 사고 싶다고! <laughs> 뭐라 뭐라 할 거 아니야. 뭐라는겨. 씨. 야, 사는 놈이 아쉬워? 파는 놈이 아쉬워? 파는 놈이 아쉬울 거 아니야. 그럼 지들이 뭐라 해? 그럼 숫자 써주던지 계산기 보여줘. 그럼 뭐라 하면 돼? 어우, 개비싸. 이러면 될 거 아니야. 그럼 걔가 뭔지 알아 알 거 아니야? 모를 거야. 아, 근데 알아. 아, 저 새끼가 비싸다고 저지랄, 하는구나. 그래서 그럼 좀 이따 숫자가 바뀌어. 그럼 또 한 번 더 아 해. 그 또 떨어져. 그리고 사지 마. 왜? 다음날 다른 동네 가도 그 물건 또 팔거든. 그래서 와, 장난 하나. 이제 가격을 대충 알잖아. 어디까지 떨어질 거라는 거를. 그럼 한 번 더 쇼부 치는 거지. 왜? 다음 날도 그 나라에 있을 거잖아. 만약 마지막 날까지 없어. 안 사면 되지! 그래서 없으면 죽어? 그럼 얘기하는 거지. 써! 핸드폰으로 숫자를. 최저가까지 내려왔을 거 아니야. 안 된다. 그럼 안 사면 되고. 그러면 근데 산 판다? 그럼 오케이. 사주면 되지. 고맙다고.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호텔 로비에 이렇게 앉아있으면 외국인이 자꾸 나한테 길을 물어. 기분 나빠 죽겠어. 쌍놈 새끼. 나도 외국인인데, 씨. 그럼 나 그 와중에 또 알아먹어. 듣기는 돼. 말하기가 안 돼서 그렇지. 그럼 불러. 헤이. 데리고 가. 나 어딘지 아니까. 뭐 마켓이 어딘지 알고. 마켓은 알아들어. 앞에 뭐, 그러면 이 새끼, 아, 외국인들 되게 부자인가 봐. 그러면서 또 나한테 꼭 1달러씩 줘. <laughs> 그럼 또 뭐라 그래? 감사합니다. 그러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호텔 이렇게 앉아있어. 그러면 그 외국인 남자의 아내의 꼬맹이들이 같이 있잖아. 그럼 꼬맹이가 지나가면서 나한테 또 hi 그래. 아, 그래서 닥쳐 이 새끼야. 나 외국인이야 이 쌍놈 새끼야. 어디다 대고 씨. 근데 관광지에 가면 그 새끼를 또 봐. 근데 나도 우리 가족 패밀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쪽에서 약간 표정이 어? <laughs> 어머 이렇게. 그럼 또 <laughs> hi 개새끼들아 하면서 <laughs> 못 알아먹어, 못 알아먹어. 어딜 나도 외국인인데 자꾸 현지인 취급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어색하지도 않아. 자, 학생 여러분, 여기 보아요. 여기서 이제 세포 호흡을 하게 되면 촬영했는데 혹시 요거 영상 보다가 요 있으면 그냥 스킵해. 아니면 여기만 딱 잘라가지고 엄마 있잖아. 수업 시간에 이런다? 이러지 마라. 그럼 씨, 막 6개의 이산화탄소에다가 더하기 6개의 산소가. 자, 여기다 색깔펜을 박스를 쳐볼게요. 광합성하고 세포호흡이 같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요쪽이 반응물인 거고요. 여기가 생성물인 거야. 그런데 광합성과 호흡은 반응물과 생성물이 뒤바뀌어져 있어요. 뒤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기억하지 마시고 하나만 기억하셨다가 혹시라도 세포호흡이 나오거든 반응물과 생성물을 뒤바꿔서 표현해 주시면 되어질 듯 싶어요. 자, 어느 차분하게 급하지 않으니까 다음 주까지 나갈 거예요.